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이들 보드게임을 판매하고 있는 나비타월드입니다.
음.
저는 혜영 선생님입니다.
아, 혜영 선생님.
네, 혜영 선생님입니다.
우와!
네,
네,
예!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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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비타월드는 늘 이렇게 뭔가
네. 아, 네.
맞아.
예쁘고 그런
이뻐, 이뻐.
<laughs> 하바 머리띠를 하고 왔어요.
장식들을, 예.
제가 머리띠를 잘 안 하는데 정말 이런 데
<laughs> 예.
너무 귀여워요.
나와야지만.
<laughs> 네.
<laughs> 네.
오,
일단
자, 설명해 주시죠.
예쁘심.
네, 오늘 설명해드릴 게임은 총 세 가지인데요.
네. 네.
어, 일단은 첫 번째 게임은 행운의 기린이라는
네.
응?
보드게임이에요. 이 기린들이 네 마리가 등장을 하고요.
어,
여기 이 카드는 심볼 카드라고 하고, 그리고 여기에는 목 타일들이 있어요. 이게 뒤집으면 기린의 목이거든요.
어, 뭐.
근데 일단 지금 목들이 다 없잖아요,
어.
어, 그러네요.
네.
기린들이.
예, 기린인지 몰라, 모를 정도로, 예.
네, 지금 근데 여기 하반, 네, 맞아요. 근데 하반에 이제 여기 보드게임 박스를 보시면은 스토리가 시작이, 아, 보드게임 박스를 보시면 스토리가 시작되거든요.
네. 네네. 앞, 요렇게 보여주시면, 예.
근데 보면은
어.
어, 어, 그러네.
기린이 긴 기린이 있고 목이 짧은 기린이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이게 과연 무슨 스토리로 무슨 이야기가 펼쳐질까 하면서
음,
어.
아이들에게 흥미를 유발시켜 주신 다음에 게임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어, 음,
그래서 이제 총 네 가지의 그 기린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총 네 명이 할 때 이 모든 걸 다 사용하시면 되고, 지금은 세 명이
네,
아, 어.
있으니까 네, 세 마리의 기린으로만 시작하면 됩니다.
음,
돌아가면서 이제 이 타일을 뒤집을 거예요.
네.
아, 네,
네, 먼저 제가 먼저 해볼까요?
네.
네.
네, 그럼 타일을 한, 한 타일을 일단 이렇게 뒤집었을 때 지금 새 모양이 나왔어요.
뒤집었어요.
근데 새 모양이 여기 목 타일 중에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여기에서 원하는 타일을 하나를 갖고 와서 어, 갖고 왔는데 저는 목이 길 줄 알고 뽑았는데 얘가 또 가로로 되어 있는 목이었어요.
어, 아,
아.
그러면 이렇게 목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머머.
네.
아,
어.
그 다음에 이 타일은 빼고, 네.
세로일 수도 있지만 가로일 수도 있는 거군요.
그래서 또,
제 차례. 짠!
네, 이제 그거랑 똑같은 타일을 하나 뽑아주시면 됐어요.
어. 이거랑 똑같은 타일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네요.
네.
좀 짧아.
어, 길다.
어, 세로로 긴 타일이었어요.
어! 자라.
네.
네.
저는, 자, 이거!
응.
네.
짜란, 아! 짧아!
<laughs> 가로를 선택하셨네요.
아하하하하.
예.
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기린의 목을 길게 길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네. 네.
응.
이 기린의 목을 가장 길게 만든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음, 어, 심플하네요.
이거다.
네, 심플한데 또
오.
네.
아이들이 되게 즐거워하더라고요.
그렇죠.
이 단순한
그럼요.
애들은, 네.
게임을. 네.
이런 거를 좋아하죠. 이거는 뭐죠?
아, 그거는 이제 숫자를 잘 아는 친구들은 마지막 이제 기린이 다 완성되었을 때
예. 음. 아,
아.
이 점박이 개수를 세워가지고 누가 이겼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
아.
숫자를 모르는 친구들은 또 안 되잖아요.
길이를 재는구나.
네, 슬퍼하면 안 되고 이 앵무새를 사용해가지고 네, 끝에다가 어, 제일 길 것 같은 기린을 먼저 재는 거예요.
예. 세상에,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어.
재서 앵무새가 한 이 정도? 네.
어.
네, 어, 이, 아, 앵무새를 이 목에 맞춰서 재는 거예요.
아.
이, 네, 네,
아, 목
어,
목 길이에 맞춰서.
길이를.
목 길이를 재는 거군요.
네.
이렇게 잰 다음에 어, 다, 얘, 얘가 이만큼이었는데 다음 길이는 어, 얘보다 훨씬 안 되네.
어.
그러면 얘를 좀 짧게 해야겠다 하면서
음.
어,
네, 가장 긴 기린이 누구였는지 이렇게
어.
어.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아,
아하.
네.
와,
<laughs>
어, 귀엽다.
깔끔하면서 재밌어요.
맞아요.
네.
이거는 보통 지금 한국 나이로 한 네 살 정도의 아이들이 가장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살. 아.
네.
음, 네.
여섯 살까지는 그래도 충분히 재미있게 엄마
네.
어,
어.
아빠랑 이야기 나누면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민진이 내년엔 할 수 있겠네요, 예.
네. 아,
네. <laughs>
<laughs>
<laughs> 와.
네.
아.
두 번째 게임은
네.
와, 무슨 병원 같아요.
네, 맞아요. 병원놀이 게임이에요.
네.
와, 꼼젤리도 있어.
지금부터, 네, 맞아요. 병원 가면 꼭 주더라고요, 아이들한테.
어, 맞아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맞아.
아, 지금은 이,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게임은 투 플러스 게임이거든요.
네.
이제 투 플러스는
음,
와.
하바의 그 첫 번째 보드게임 시리즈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처음에 이 보드게임으로 시작을 하면 되거든요.
오. 이 세 이상. 네.
음,
그래서 이제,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로 박스를 보시면 이야기가 시작돼요.
네.
지금 의사 선생님이 등장했고 지금 어딘가 아픈 것 같은 친구가 한 명이 있어요.
음. 그렇죠. 어.
응,
그리고 의사 선생님 가방이 막 이렇게 열려 있고 캐비넷 위에도 무언가가 올려져 있어요.
어, 뭐가 있네. 네.
과연 무슨 이야기가 펼쳐질까 하면서 네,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하네요.
이제 여기 아, 앞에 놓여진 거는 어딘가가 아프거나 병원에 온 아이들이 이렇게
네. 아픈 아이야. 네.
어,
네, 네 명의 아이들이 있어요.
<coughs> 음.
어,
이 아이들이 이제 다 같이 치-, 돌아가면서 치료를 해주는 건데 일단 이 아이는 지금 어디가 아파 보일까요?
네. 어.
<laughs> 뭔가 몽롱해 보이고 코가 빨개요.
어.
어, 그렇네. 감기
어, 가, 감기.
네, 어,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
걸렸네.
음.
그래서 이 감기를 같이 치료해줘야 되는데 이걸 치료하려면 지금 체온계와 주사기와 약병이 필요하대요.
음. 어. 네.
어, 너무 이뻐.
근데 지금 저희가 세팅을 네, 미리 하긴 했지만 이 안에는 지금 약병과
네.
어머, 세상에.
체온계가 있어요. 가장 먼저 처음에 아이들한테 처음에 뭐가 어디에 들어있는지 이렇게 보여주고
어. 어. 네.
어머머.
시작을 하면 돼요.
너무
어.
<laughs> 귀엽죠, 너무.
귀여워. 어.
와.
의사의 가방 안에는 이렇게 반창고와 연고가 들어있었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의사의 캐비넷 안에는 이 약병과 체온계와 주사기가 들어있었어요.
어.
이거를 아이들이 처음에 보고 시작해주시면 되고, 어, 그러면 우리 같이 해볼까?
네. 네.
그러면 제가 먼저 하면은 어, 나는 이게 어디 있었는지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네. 어.
네.
어.
아,
어, 이게 어디 있었지? 하면서, 어, 나는 여기 있었던 것 같아 하면, 어, 맞았네 하면서 삐, 어, 얘가 지금 삼십팔 점 육 도래.
어. 어.
열이 엄청 많이 나고 있네.
어, 위험해,
어.
네, 맞아요.
위험해.
그러면은 얘가, 얘가 이제 이거를 선, 이거를 성공한 거예요.
네.
네.
얘를 찾아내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 그 친구는 곰젤리를
곰젤리.
어, 젤리를 받아.
하나를, 네, 치료를 받았으니까 곰젤리를 하나 주고, 치료를 해준 나도 곰젤리를 하나를 받는 거예요.
어. 어.
네.
귀여워.
그 다음에 이 온도계는 여기에 숨기거나 여기에 숨기거나 그 사람이 원하는 곳에 숨길 수 있어요.
아, 원하는
아,
네, 그러면 이 다른 플레이어들은 이게 어디 있었는지 기억을 또 하고 있어야지
곳에. 음.
어.
다음번에 다른 친구들을 치료해줄 때 잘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다음 거를 또 <laughs> 어디 있었을까요?
어, 저 주사기네. 아, 여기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우와, 어, 근데 주사기가 비어있, 아, 채워져 있네.
네. 어, 주사기가 비어있어. 맞아요.
네.
주사기를 이렇게 놓으면서, 오, 다 넣었다.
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 <laughs> 다 넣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네. 그 다음에 또 이걸
아,
음.
원하는 곳에 숨겨주시고,
아, 여기다 숨겨야지.
어.
어, 주사 맞았으니까 또 곰젤리를 줘야 되잖아요.
어, 맞아.
아, 레몬 맛이 좀 맛있지.
네.
자,
네.
어.
나도 레몬맛 먹어야지.
네, 그 다음에 약병도 찾아주시면.
약병, 약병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약병은
그죠?
그, 어,
막, 거기 숟가락도 같이
아,
숟가락.
있어요.
숟가락도, 아, 숟가락으로
네.
떠먹여줘야지.
네.
먹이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laughs>
리진아, 얼른 나와라.
해서, 얼른 나와라.
네.
이러고. 지금 어디다 놓을까, 어디다?
이렇게 하면 숟가락 이제 딱 이렇게 비어있는 것도 이렇게 보여주고 다 먹었네 하고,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넣어주셔서,
예. 어, 비었어, 숟가락도. 예. 넣어놓고,
네, 여기 하고,
네.
어,
한군님도 여기요.
맞아요. 이렇게 하면은 이 친구는 이제 치료가 끝난 거예요.
예.
어머, 세상에.
어,
네, 만약에 근데 어떤 친구가 치료를 못했으면 그 친구는 곰젤리를 받지 못하고 이렇게 넘어가게 되잖아요.
응.
그래서
어,
네.
최종적으로 곰젤리를 가장 많이 모은 친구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네.
어,
아, 야. 아, 게임 너무 귀엽다.
치료를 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어. 그 진짜 병원 가면은 진짜
네.
네.
요거 받으러 가거든요. 이런
맞아요.
아,
사탕 받으러 맨날 이렇게 사탕 찢어달라고 막 이렇게
네.
아,
그거를 까줄 때까지 울음을 멈추지 않죠.
얘기하는데, 예. 어.
<laughs>
<laughs>
어, 아, 너무 귀여운 게임.
맞아요.
음.
네.
네.
네, 이렇게 두 번째 게임.
정말 이 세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좀 병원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게임을
예. 음.
음, 음, 음.
통해서 조금 의사 선생님이 이런 일을 하는구나 하면서
네. 네.
계단님.
네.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네. 아, 다음 게임. 아, 이번에 좀,
마지막 게임은 너무 귀여운
네.
아, 몰래를 보고
게임이에요.
와.
있네.
어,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근데 이게 위에서 비춰가지고
네. 어.
그러게. 아, 이거를
좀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아,
앞에서
할까요?
앞으로 하는 게 나을 것
예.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같아요. 네.
와.
네, 요건데 이거는 화장실에 가요라는
짠.
화장실에 가요.
게임이에요. 네, 너무 그림이 직관적이고 재밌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
네.
네. 여기는 두, 두 아이가 등장하는데 여아와 남아가 둘 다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어떤 아이인 이렇게 성별에 따라서 이거를 조립할 수가 있거든요.
어. 어.
얘를 뒤집으면 여아가 나와요.
음. 영화구나.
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또 그림의 앞에 상자를 보면은 한 아이는 변기통에 앉아 있는 것 같고 또 한 아이는 주스를 막 마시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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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과연 무슨 이야기가 펼쳐질지 한번
뭐지?
아,
예.
게임을 통해서 봐볼게요.
네.
어. 야, 이게 변기인가 봐.
일단 그 이거 네 이건 변기예요.
어, 변기.
병, 예, 변기가 이렇게 있고, 변기는 여기 발자국 모양이 있는 곳에 이렇게 놓아주시면 돼요.
네.
첫 번째 동그라미 위에 놓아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마포걸레거든요.
어. 네. 어.
마포걸레도 이렇게 등장을 하고, 이 옆에는 그 음료수 타일이 있어요.
어, 네. 음료수.
네, 음료수 타일들이 있고, 그리고 주사위가 하나 있습니다.
아,
네.
주사위를 일단은 굴려.
돌려요.
이거는 그 모두가 다 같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왜냐면 배변훈련 같은 경우에는
음.
음.
실패하면 아이들이 너무 상실감이 크고, 네, 좀 마음의 상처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배변훈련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이기는 게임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어.
그래서 일단, 일단은 주사위를 굴리, 굴렸는데, 네, 음료 타일이 나왔어요.
네. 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음료 하나를 이 아이의 입 안에다가 넣어주셔야 돼요.
어, 어.
여기다가, 네, 이렇게
앞에서, 어.
아,
아, 음료를 하나
넣어주셔야 돼요.
우와.
마셨어.
네, 음료를 하나 먹었어요.
네.
그 다음에 또 다, 다음 플레이어가 딱 돌렸는데 두 개가 나왔어요.
네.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럼 앞으로 두 칸을 이동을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어,
네.
변기를 대령해야 되는군.
맞아요. 여,
어,
<laughs>
여기까지 변기를 빠르게 대령을 해야 돼요.
어, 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아니, 또 다른
또 한
한
분, 네.
칸.
칸.
예.
그리고, 어, 또 한 칸이
또 한 칸.
한 칸.
나왔어요.
어,
그리고, 어, 또
또 한
오, 한
한 칸이 나오네.
칸.
어, 이렇게 빨리 가면 안 되는데.
칸.
<laughs>
<laughs> 또 마지막으로, 어,
음료수.
어, 음료수 마셔요.
음료 타임. 그러면 또 음료를 이렇게 먹여줄게요, 여기다가.
음료수 또, 음료수를 바꿨어.
네, 이렇게 먹여줄게요.
어,
그리고
어.
네,
또 한 번 더 주사위를 굴렸을 때,
네.
두 칸.
어, 두 칸이 나왔어요.
어,
또 들어갔네.
그러면은,
도착.
예.
그러면 얘가 제때 화장실을 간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들으면
아!
아, <laughs>
오줌이 나왔어요.
<laughs>
<laughs> 보시면은 지금 음료 타일들이 오줌 타일로 변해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어, 어, 오줌 타일로 변했어요.
우와! 와,
네.
우와.
신기해.
네, 그러면은 이 친구는 그 제때 변기통에다 볼일을 보았기 때문에 칭찬을 받으면 돼요.
예. 음. 아,
야!
네, 근데 만약에 이 음료 타일이 다 소진됐는데 얘가 아직 여기에 있어요.
네. 네.
근데 그, 그 사이에 얘는 음료를 너무 많이 먹은 거예요.
어, 어, 어,
그럼 음료가 변기에 못, 닿지 못하고 여기에 떨어지게 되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면은 그래도 실망하지 않으면 돼요.
네.
왜냐면 저희는 다시 치우고
음, 치우면 돼.
아, 밀대.
얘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치워가지고 다시 얘를 음료로 만든 다음에 <laughs> 게임을 시작하면 되거든요.
네.
네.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네, 그쵸. 너무 귀엽죠.
와,
네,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뭐 배변 훈련 하는 거에 너무 두려워하지 않고 이렇게
네. 어.
네.
재미있게 게임을 시작하면 됩니다.
와, 진짜 너무
어,
네.
귀엽네요, 이거.
그쵸.
와.
와.
저희 애, 애랑 할 첫 게임이 막 뭘로 할지 몇 가지가 있었는데,
어, 어,
네.
확 이게
아, 정말요?
어. 그 중에서도 제일 첫 번째가
곧바로 할
<laughs>
되겠어요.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요.
어, 진짜.
예, 이제 배변 훈련을 이제 좀 시작할까? 이러고 있거든요.
네, 네.
어,
이야.
저희 아이도 지금 이십삼 개월이거든요.
예.
아이가
그래서
어,
있으시다고요?
네, 아이가 있어요.
<laughs>
<laughs>
두 돌이 다 돼가는데
네.
네.
이제 저도 뭐 배변 훈련을 고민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이 게임을 저도 빠르게 노출을 시켜줄 예정이에요.
어,
네.
와.
좋네요.
좀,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아, 하바 게임들이 다 퀄리티도 좋고,
네.
네, 맞아요.
그, 게임마다 이제 교육, 아무래도 교육용
네.
네.
게임들을 많이 이제 다루는 곳이잖아요.
음,
그래서 스토리가
네네네.
음.
자연스럽게 다 이어져 있어.
맞아, 맞아.
맞아요. 저희 다
야,
네.
정말 스토리가 있고 하바는 이런 원목 같은
어,
네.
경우에도 정말 까끌까끌한 부분 하나도 없이 매끈매끈하게 너무
음,
음,
잘 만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아이들이 이걸 짚고 했을 때도 너무 위험한 곳이 없어요.
네,
어, 맞아요.
어,
네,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셔가지고 아이의 첫 보드게임을 잘 선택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첫 보드게임
네, 네.
네, 아이의 첫 보드게임.
선택됐습니다, 벌써.
어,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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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이크 한 번만.